이번 영상은 경기도 수원시에서 신축 아파트, 즉 사용 승인 후 오 년 이내에 삼십 평대 아파트 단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는 아파트들은 천 세대 이상의 단지들입니다. 경기 수원시의 대단지이면서 신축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팔달구 매교동에 위치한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식의 세대수가 삼천육백삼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 층으로 총동수는 쉰두 개 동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일 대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 십 분 거리에 권선초등학교, 수원중학교, 매교역, 수원고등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홈플러스, 수원역, 수원시립중앙도서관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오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사억 팔천칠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천구백팔십만 원이고 전세 매물은 현재 없습니다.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아파트 최저 매매가 육억 오천만 원으로 첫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팔달구 고등동에 위치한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식의 세대수가 사천팔십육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이십 층으로 총동수는 마흔세 개 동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육 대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수원초등학교, 수원여자고등학교, 화서초등학교, 수원역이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숙지중고등학교, 화성행궁, 수원시립중앙도서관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삼십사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삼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구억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최저 매매가 칠억 오천만 원으로 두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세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권선구 곡반정동에 위치한 수원 하늘채 더 퍼스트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식의 세대수가 천사백삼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십오 층으로 총동수는 스무 개 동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일 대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곡반초등학교, 화흥중학교, 곡반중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수원버스터미널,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수원하늘채 더 퍼스트 일 단지 아파트 삼십삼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가와 비교하여 이억 삼천오백만 원 상승하였으며 상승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칠백칠십칠만 원에서 칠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수원 하늘채 더 퍼스트 일 단지 아파트 최근 매매가 칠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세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하는 아파트 단지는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식의 세대수가 이천팔백십삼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사십육 층으로 총동수는 열네 개 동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사 대입니다. 해당 아파트 기점으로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도보거리에 송림초등학교, 명인중학교가 있으며 차량 기준 오 분 이내에 화서역, 경기도의료원, 성균관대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보를 살펴볼까요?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 삼십오 평. 최근 삼 년 기준으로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억 삼천육백오십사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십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국토교통부 기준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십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오억에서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 최저 매매가 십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네 번째 아파트 소개하였습니다.